주역을 이십 년을 공부하든 한 달을 공부하든 실생활에 접목이 되었을까요?
그러게요. 이게 참 공부하는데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 왜냐하면요, 음, 옛날에도요, 이걸 그냥 실학이라고 했어요. 실학. 우리는 실학하면 뭐 조선 후기에 나온 이걸로 생각하죠. 아니에요. 맹자 서문에도 나오고요. 옛날 서문에도 보면은 그러면은 몇천 년 전에 그 얘기를 합니다. 즉 모든 학문은요, 살아있는 학문이어야 됩니다. 그게 실학입니다. <clears throat> 일상생활에서 적용되지 않으면요, 죽은 학문입니다. 그걸 그래서 제대로 된 실학을 하라고 몇백 년 전, 천 년 전에나 천오백 년 전에 그 일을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조선 후기에 나온 실학만 <laughs> 생각해요. 그게 아니에요. 실학은 옛날부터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 음, 공부, 어떤 공부를 하든지 간에 실생활에 응용이 안 되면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뭐 주역을 공부하든 뭐 미적분을 공부하든 뭐라 실생활에 적용이 안 된다? 이 구름 잡는 얘기고 겉도는 얘기입니다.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요, 음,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책을 일 페이지부터 쫙, 뭐 백 페이지까지 일 페이지, 처음부터 끝까지. 어, 내가 진짜 얼마큼 나갔어. 하. 근데 웃긴 거는요, 이, 이, 우리 그릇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예, 지식이 있어요. 그럼 막 지식을 집어넣어. 맞아요. 근데 넣는 만큼 나갑니다. 그릇이 같으면요, 새로운 걸 배우고 새로운 걸 계속 집어넣어. 그러면은 이건 계속 나갑니다. 까먹어. 맨날 들어있는 게 요만큼밖에 안 돼. 그리고 자기는 진도 많이 나갔으니까 많이 했다고 뿌듯해합니다. 사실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참 웃기지 않아요? 이런 수 많습니다. 그래서 지식의 양에, 그래서 우리는 공부하는 양을 중시합니다. 맞아요. 때로는 중시해야죠. 그런데 자, 이런 그릇같이 열심히 열심히 나가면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진도 나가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내 걸로 안 맞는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할 때는요, 체화시킨다는 거예요. 체화. 체화. 내 몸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주역을 공부하든 대학을 공부하든 중용을 공부하든 뭘 공부하든지 간에 내 걸로만 체화시켜야 됩니다. 내 걸로 완전히 만들면요, 만드는 순간 요 물이 스며들어 내 걸로 됩니다. 그냥. 자, 이 물은요, 이, 자, 물을 집어넣은 이 물은 나오고 겉돕니다. 그리고 담아놓았으니까 내 거 같은데, 그리고 흘러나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물을 내 걸로 만들어 흡수해버려. 내 몸을 더 키워놔, 이만큼.
그러면요, 요 물이 아니라 완전 내 몸이 돼버립니다. 지식이. 그러면은 흘려 보낼 수도 없어. 내 거니까. <laughs> 그잖아요. 그리고 요게 내 몸에 들어올 만큼 그릇이 더 커져. 이만큼. 물도 더 많이 채워져. 채워진 물도 내 걸로 만들어. 그게 체화시킨다고 합니다. 체화. 내 걸로 만드는 거야. 근데 뭘 체화시키나? 체화시키면요, 우리 일상생활에서 당연히 적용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공부를 한다. 주역 공부를, 무슨 공부를 한다고 하는 거는 내 걸로 만드는 거고요. 내 걸로 만들면 일상생활에 다 그냥 드러납니다. 응용이 안 되면 이상한 겁니다. 그게 실학입니다. 이거를 옛날부터 강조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되게 어떻게 하죠? 일상생활에는 따로 놀죠. <laughs> 그러면요, 이미 죽은 학문입니다. 이거 죽은 학문을 공부하는데 뭐 하겠어요? 의미가 없어요. 백날 이 주역책을 열심히 공부해서 이 주역책을 공부하는데 이걸 열심히 공부해서 다 나갔다. 다 나간도 뭐 할 거야? 다 까먹은 거. 자기는 공부했다고 착각을 해. 흔적은 남아요. 책에 표시는 돼 있습니다. 그리고 때가 묻어 있어요. 이것도 좀 때가 좀 묻어요. 맞아요. 때는 묻어요. 그리고 때가 묻은 게 마치 자기가 많이 공부하는 착각을 하죠. 아니, 때가 묻은 거, 뭐, 공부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근데 대부분 착각을 합니다. 저도 왕년에 그랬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요, 옛날에 공부하는 티를 내느라고 열심히 더 짜고 뭐, 네, 낙서도 하고 사전 찾아서 집어넣기도 하고 막 하면서 하, 다른 사람 깨끗한 책 보면 흠, 나는 많이 나갔네. 저 사람 얼마 안 나갔네. 이게 거만 떨기도 하고. 저도 왕년에 그랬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또 어렸을 때 그런 때도 있습니다. 사실은. 뭐 그런 맛으로 살게 됐습니다. 어렸을 때는. 어쨌든 중요한 거는 공부, 모든 공부는 실학이 돼야 된다. 어서 실용은 일상생활에서 활용이 되는 게 실학입니다. 그리고 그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조선 후기에 갑자기 나온 게 아니라 천년 전에도 강조를 했었고요. 이천 년에도 강조를, 예전에도 강조를 했습니다. 그게 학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역 공부를 하다 보면요. 주역은요, 역 자체가 이게 바꿀 역자입니다. 바뀐다. 물론 쉬울 이자도 있기도 합니다. 근데 바꾼다, 역으로 있습니다. 이 얘기는 계속 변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백 년 전의 이치와 지금이 같을까요? 일 년 전과 지금이 같을까요? 어제 오늘이 또 다릅니다. 오늘도요, 오전하고 오후가 다릅니다. 한 시간 전과 지금이 다릅니다. 계속 변화되는 겁니다.
역의 이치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공부하면서 이런 인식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 계속 상황에 따라서 내가 대처를 해야 되는구나. 쉽게 말하면 변신을 해야 되는구나. 이 변신이 좋은 쪽으로 변신이죠. 나쁜 쪽으로 변신이 아니라. <laughs> 이렇게 되는 게 정상입니다. 그게 우리가 공부하는 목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살다 보면요, 나이가 들으면요, 소위 말해 꼰대가 됩니다. 왜? 사고, 머리, 나이가 들면서 사고가 유연하지 않으면요, 고정화되는 순간 그게 꼰대입니다. 그리고 이제 답답하게 행동하기 시작하죠. 자기는 옳지. 자기는 옳다고 행동하지만 시대의 변화에 안 맞아요. 그럼 그 순간에 스스로 꼰대가 되는 겁니다. 자기는 꼰대 아니라고 하지. 근데 본인이 꼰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늙음하게 되면은 고집만 늡니다. 그걸 원하겠어요? 아니면은 주역 공부를 해서 내가 유연하게 사는 게 좋겠어요? 뭐 당연하죠. 그래서 우리가 그 이십 년을 공부하든 오십 년을 공부하든 일 년을 공부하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루를 공부해도요, 내 걸로 만들고 일상에서 응용하면 그게 제대로 된 공부한 거고요. 삼십 년을 공부해도 꼰대가 되면 죽은 학문이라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 거를 아마 우리들은 많이 이용되지 않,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